여러분들, 드디어 지피티 파이브가 나왔습니다. 예, 지피유 이십만 개로 훈련되던 어마어마한 수식어와 함께 등장한 지피티 파이브의 출시는 아마도 에이아이 역사상 가장 역설적인 사건으로 기록이 될 겁니다. 예, GPT-4 이후에 한 이 년 반 만에 나왔거든요. 예, 지피티 파이브가 어, 기술적 특이점을 향한 거대한 도약으로 좀 사람들이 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실제로 던져진 것은 기대 이하라는 실망감과 제품적 결함이라는 분노에 가까웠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혼돈의 표면 아래에는 OpenAI가 아마도 치밀하게 설계한 거대한 전략적인 전환이 숨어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요. 어쩌면 지피티 파이브의 이른바 실패가 진짜 실패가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에이아이 경쟁의 규칙을 순수 지능 경쟁에서 비용과 제품 그리고 시장 지배력을 둘러싼 경제 전쟁으로 바꾸려고 하는 OpenAI의 의도된 선전포고일 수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지피티 파이브가 출시가 된 직후에 사용자 커뮤니티는 그야말로 폭발을 했습니다. 근데 그 근본 원인은 기술적인 한계가 아니었고요. 바로 라우터라고 하는 불투명한 시스템이 야기한 서비스 경험의 하락과 신뢰의 붕괴에 있었죠. 이게 대체 무슨 말이냐면요. 지피티 파이브는 사실 단일 모델이 아닙니다. 성능과 비용이 각기 다른 여러 하위 모델들을 아래다가 묶어두고 라우터라고 불리는 교통경찰이 사용자 질문의 난이도에 따라서 자동으로 최적의 모델을 배분해주고 하는 그런 복합적인 시스템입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데요. 자, 이 구조는 OpenAI에게는 비용과 성능 사이에서 절묘하게 네, 줄타기를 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었지만 사용자들한테 일부한테는 재앙이 되었었습니다. 특히 ChatGPT를 전문적인 작업 도구로 쓰던 헤비 유저들의 기존 워크플로우를 조금 많이 파괴해버렸거든요. 과거에 이런 헤비 유저들은 심층 연구에는 최고 성능의 오쓰리 프로를, 창의적인 글쓰기에는 지피티 사 점 오를, 그리고 빠른 응답이 필요할 때는 지피티 사 오를 쓰는 식으로 자신의 목적과 노하우에 맞춰서 최적의 도구를 선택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썼었어요. 근데 이러한 선택의 과정 자체가 그들의 전문성이자 생산성의 핵심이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라우터가 이 모든 선택 권한을 빼앗고 모든 것을 지피티 파이브라고 하는 거대한 단일의 블랙박스 뒤로 숨겨버린 거죠. 라우터를 통해서 말이죠. 사용자 입장에서는 손에 익은 유용한 연장들을 조금 빼앗긴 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대화하는 상대가 값비싼 최고급 모델인지 아니면 값싼 저가형 모델인지조차 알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러니까 블랙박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은 어, 오늘은 에이아이 컨디션이 별로 안 좋네 라고 추측할 수밖에 없는 무력한 위치에 놓이게 된 겁니다. 이러한 사용자들의 분노는 곧 나는 최고의 모델을 쓰기 위해서 월 구독료 이십 달러든지 뭐 이런 걸 내는데 왜 내 허락도 없이 값싼 모델의 답변을 강제로 받아야 하나? 뭐 이런 구체적인 배신감으로 응축되었습니다. 여기에 OpenAI의 신뢰도에 결정타를 딱 날린 것은 데이터 발표의 투명성 문제였습니다. 특히 코딩 능력을 평가하는 에스더블유이 벤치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일종의 시험지입니다. 시험지. 이 시험지 성능 그래프에서 실제 점수가 더 낮은 지피티 파이브가 더 높은 오쓰리보다 시각적으로 더 높게 그려진 점이 좀 발견이 되면서 에이아이 커뮤니티는 이를 단순 실수가 아닌 의도적인 데이터 왜곡, 즉 차트 범죄, chart crime, 이것을 규명하면서 거세게 비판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이것도 에이아이로 그림을 그린 것 같아요. 어쨌든 결국 커뮤니티의 거센 반발과 사용자 이탈 움직임이 보이자 샘 알트만 씨이오가 직접 어, 수습에 나섰습니다. 그는 레딧을 통해서 아, 이번 출시가 삐걱거렸다, 뭐 bumpy했다, 뭐 이런 식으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면서 사태 수습에 착수를 했는데요. 하지만 이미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기에는 조금 늦은 뒤였습니다. 이러한 사건은 OpenAI가 사용자들에게 던진 배신의 서사로 기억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요. 지피티 파이브를 둘러싼 논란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려고 하면은 우리는 먼저 누가 분노하고 있고 누가 지금 만족하는지를 명확히 구분을 딱 해야 합니다. 지금 저를 포함해서 지피티 파이브를 두고 아쉬운 소리를 내고 있는 목소리의 대부분은요, 지피티 헤비 유저들입니다. 많이 쓰는 사람들. 저도 마찬가지지만 에이아이가 매일같이 경이로운 발전을 이루는 지수적인, 지수적인, 기하급수적인 성장이라는 서사에 이런 매몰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OpenAI가 저 같은 소수를 굳이 그렇게 많이 신경 쓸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압도적 다수를 차지하는 일반적인 사용자들은 이전보다 훨씬 더 똑똑해지고 빨라진 무료 ChatGPT에 그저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에이아이는 곧 ChatGPT고 지피티 파이브는 명백한 업그레이드라고 생각이 될 겁니다. 마치 스테이플러를 호치케스라고 부르듯 에이아이가 ChatGPT, 이렇게 일반 명사가 되어버린 거죠. 결국 지피티 파이브가 보여준 점진적 개선과 성능의 평탄화 현상은 기술적 한계의 증명이 아니라 어, OpenAI의 치밀한 전략적 의도를 오히려 명확하게 드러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OpenAI는 의도적으로 어, 헤비 유저들을 좀 실망시키는 것들도 하지만 압도적인 다수는 만족을 시키는 길을 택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건 기술적인 후퇴가 아니라 시장 지배력을 공고히 하기 위한 지극히 합리적인 사업적 결정인 거죠. 네, 이번 사건은 에이아이 전쟁의 본질이 에이지아이 개발이라는 순수한 기술 서사에서 시장 지배를 위한 냉혹한 비즈니스 현실로 무게중심을 옮겨왔다라는 것으로 예, 귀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상위 에이아이 모델들의 벤치마크 점수 차이가 미미해지면서 경쟁의 핵심은 더 이상 뭐 영 점 일 점 더 높아졌다, 영 점 오 점 높아졌다 이런 성능을 올리는 네, 연구개발이 이제 아니게 된 거죠. 대신에 그 최상위권 성능을 얼마나 저렴하게 그리고 얼마나 유용하게 제공하느냐의 문제로 이동을 한 거죠.
에이아이가 드디어 상품화의 단계에 본격적으로 진입을 한 겁니다. OpenAI는 GPT-5의 파괴적인 가격 정책으로 시장의 규칙을 새로 쓰고 있습니다. 최고 성능의 모델의 에이피아이 가격을 기존의 절반 이하로 후려쳐버리고 저가형 모델은 경쟁사가 도저히 따라오기 힘든 수준으로 가격을 확 낮춰버렸죠. 이것은 경쟁자들에게 기술만으로는 더 이상 우리를 이길 수 없다라고 지금 과감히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OpenAI의 방향 전환은 에이지아이 서사에 기반해서 천문학적인 자금을 조달해온 수많은 경쟁 기업들에게는 조금 치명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마치 고도로 계산된 기대치 재조정 전략이 아니었나라는 생각마저 드는데요. 그렇다면 OpenAI의 최종 목표가 무엇일까요? 단순히 에이아이 모델을 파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사용자 불만의 근원이었던 바로 그 라우터, 라우터 시스템을 기반으로 인터넷 경제의 근간을 뒤흔드는 슈퍼앱을 구축하는 겁니다. 라우터의 진짜 역할은요, 단순한 비용 절감을 넘어서 모든 사용자 질문에 보이지 않는 가격표를 붙이는 가치 감별사이자 수익화 엔진으로 진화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질문의 난이도를 판별해서 가장 비용 효율적인 모델로 연결하는 비용 최적화에만 라우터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요. 사용자의 질문에 내포된 상업적인 의도를 감별해서 경제적 가치를 판단을 하고 여기에서 발생하는 거래의 수수료를 OpenAI가 챙겨갈 수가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우리 동네 외과병원 추천 좀 해줘. 아, 나 어깨가 너무 아파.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질문지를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것은 일종의 어떠한 상업적인 가치를 지닌 질문이잖아요. 이러한 고부가가치 질문을 하며 라우터는 최고의 모델과 외부 도구를 결합한 프리미엄 서비스를 제공을 하면서 실제 제가 그 병원에 가서 계약이 성사가 되면 그 수수료를 OpenAI가 챙길 수가 있는 그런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에이전트 커머스 생태계의 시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전트 경제예요. 이 계획은 단순한 가설이 아닙니다. 이미 시작된 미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ChatGPT의 웹 트래픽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반면에 구글과 페이스북은 사실 정체 상태입니다. 더 소름 돋는 사실은 Etsy라고 하는 업체가 있어요. 이거 미국의 유명한 이커머스 사이트거든요. 이 사이트의 트래픽이 벌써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이미 에이아이 추천에서 그 트래픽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ChatGPT로부터 비롯된다는 점입니다. OpenAI가 공식 기능을 출시하기도 전에 사용자들은 이미 자발적으로 ChatGPT를 본인들의 구매 결정의 핵심 도구로 쓰고 있다는 거죠. 이러한 OpenAI의 에이전트 경제 전략은요, 인터넷의 두 거인, 그러니까 구글과 아마존의 심장부를 정면으로 겨냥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용자가 구글에 원래 키워드를 검색을 해가지고 광고를 클릭하지 않습니까? 이것 대신에 ChatGPT한테 그냥 이번 주말 여행 갈 건데 계획 좀 짜주고 가장 저렴한 호텔과 항공권으로 예약까지 완료해줘 라고 말하는 순간에 구글의 광고 비즈니스 모델 전체가 위협받을 수가 있겠죠. 또한 ChatGPT가 모든 것을 위한 구매 에이전트가 되어서 모든 쇼핑몰을 실시간으로 비교해서 최적의 상품을 딱 이렇게 추천해서 구매까지 해준다면 아마존의 강한 플랫폼 지배력은 약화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OpenAI가 ChatGPT 안에서 직접 결제까지 끝내는 native checkout 기능을 개발 중이다라는 사실은 이 모든 것이 치밀하게 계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에이아이의 미래는 이제 더 똑똑한 모델을 만드는 데에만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 지능을 사용자들한테 안정적이고 또 경제적으로 전달할 것인가, 이러한 훨씬 더 복잡한 문제로 넘어갔습니다. 에이전트 경제입니다. 지피티 파이브는 이 새로운 전쟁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면서 앞으로의 승패는 기술의 깊이만큼이나 그것을 잘 담아내는 비즈니스 모델의 정교함에 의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샘 알트만은 에이지아이 개발에 필요한 막대한 자본을 바로 이 에이전트 커머스, 에이전트 경제에서 조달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야 지속 가능한 네, 개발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방아쇠는 이미 착 당겨졌고요. 이제 인터넷의 거인들이 생존을 위해서 또 어떤 움직임을 가져갈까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